안녕하세요. ERA 코리아 권기성 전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대 입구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 건대 입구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실 수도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은 완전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 수익률도 3.5% 이상이고 한번 들어온 임차인들이 안 나가서 고민인 그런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건대 입구 상권은 홍대 상권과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홍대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서북부를 책임지고 건대 입구는 서울의 동북부를 책임진다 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약간 기울기가 조금 기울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홍대가 조금 더 전국구 상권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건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인근에 또 성수동 상권이 생기면서 뭐 타격을 안 받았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분명히 타격은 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을 한번 와 보시면 먹자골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 탄탄하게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대로변 같은 경우에도 뭐 일부 공실, 1층은 공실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상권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층 공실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노점상을 없앤다든지 그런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권의 매출액을 알려주는 오픈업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뭐 건대 입구라든지 홍대 입구를 치고 반경 300m 이내 뭐 이렇게 매출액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홍대하고 건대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과거 1년 전부터의 추이를 한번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와서 보시면 과거하고 건대 입구 상권이 달라진 점이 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홍대도 보면 요즘 지상층에 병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 병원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건대도 똑같은 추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건물은 대지 면적 137평에 연면적 370평, 지하 1층, 지상 4층 건물입니다. 지어진 지는 1987년인데 실제로 보면 뭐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2019년에 전체를 대수선하고 리모델링을 완료한 빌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구성을 보시면 1층에 3분의 2와 2층은 스타벅스가 사용을 하고 있고 1층 일부는 포켓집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층부로는 병원과 필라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2019년에 비해서 변동이 있는 집은 포켓집 딱 한 집이에요. 예전에 저기가 이제 화장품 가게가 있었는데 화장품 가게 회사가 힘들어지면서 나가고 포켓집이 들어왔는데 이 지역 맛집으로 엄청 소문이 나서 매출도 굉장히 잘 나오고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현재 270억입니다. 물론 270억에서 추가적인 네고는 제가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270억을 기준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실제 수익률은 3.5% 이상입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upside potential이 하나 더 있는 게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과거에는 스타벅스가 굉장히 좋은 임차인이고 다른 임차인을 끌고 오는데 많은 영향을 주는 그런 좋은 임차인이었지만 지금은 사실 매출도 좀 떨어지고 그리고 그 건물주에게 주는 그 수수료율도 좀 떨어지고 있어서 건물주가 요즘은 그렇게 많이 선호하지는 않아요. 지금 보시면 저 건물도 1층에 3분의 2, 2층 전체를 스타벅스가 쓰고 있는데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한 1년 정도가 남았는데 그때는 아마 저 스타벅스를 내보내고 다른 임차인들을 받으시면 뭐 2층 같은 경우에는 병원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받으시면 수익률은 4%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upside potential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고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ERA 코리아 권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